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작가입니다. 제가 영상을 진짜 많이 찍었는데요, 올리지를 못했어요. 제가 최근에 암 진단을 받았어요. 유방암 진단이었는데 초기였고 한 이, 삼 기 정도가 되는 게 아니라서 굉장히 마음을 놓으면서 이제 검사를 하러 다녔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자꾸 충격을 받는 거예요. 어떤 <laughs> 충격이냐면 처음에는 맘모통으로 쏙쏙 뽑으면 됐다고 하다가 큰 병원으로 옮겼는데 부위가 넓어서 부분절제를 할 때 좀 크게 부분절제를 하게 됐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다가 또 그 다음에 갔을 때는 전절제를 권유하시는 거예요. 유방이 치밀 유방이라는 유방인데다가 석회화도 있고, 사실 이게 암으로 발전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유방이 잘 생기는 그런 디자인, 디자인? 아무튼 그렇게 <laughs> 생기는 거래요. 그래서 또 놀래갖고 전절제를 검색을 엄청 했는데 사실은 그 외에 아무것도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전절제를 하면 복구하는 거 있잖아요. 모양을 이제 다시 원래대로 복구하는 그런 수술, 재건수술. <laughs> 재건수술도 해야 되는데 저는 재건수술까지 또 검색도 안 해봤어요. 왜냐면 얘를 어떻게 제거하는 게 중요하니까 아 그렇구나 이제 하고 있었는데 검사할 거 다 하고 제주대로 갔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너무 힘들었던 거는요, 사람들이 제주도에서 수술을 하지 말라고 다 비추하는 거예요. 제주도에 계신 분들이. 저는 제주도에 내려온 지 사 년밖에 안 돼갖고 어디 병원이 잘하는지 사실 잘 몰랐어요. 근데 아픈 건 원래 소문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굉장히 소문을 <laughs> 많이 내고 다녔더니 다들 제주도에서는 하지 말아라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알아봤더니 그 제주도에서는 원래 유방암 수술 잘하셨던 분이 다른 병원을 가시고 한동안 유방암 수술을 안 하다가 작년에 되게 좋은 의료진 분들이 대거 제주대로 내려오셔가지고 지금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술을 받기로 했고요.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그냥 마음 편하게 육지에 가서 또 괜히 아이 학교도 있고 되게 힘든데 막 생각하고 싶지 않았고, 그리고 선생님을 좀 믿어보려고 제주도에서 수술을 받기로 했고요. 근데 어제 최종 모든 검사를 다 마치고 선생님하고 그 면담을 했는데 수술 바로 직전 면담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전절제까지는 저도 생각을 하고 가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갔는데 선생님이 보형물을 할지 재건수술, 이 복부 재건을 할지 이거를 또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복부 재건 그거는 생각도 못했어요. 왜냐면 저는 부분 절제를 할 것인가 전절제를 할 것인가 이것만 고민을 했는데 엠알아이까지 정밀 검사를 한 결과 전절제는 무조건 이제 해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부위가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부위가 유두를 관통하는 부위다 보니까 전절제는 꼭, 꼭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전절제까지 <laughs> 오케이 했는데 갑자기 복부 재건? 그래서 제가 폭풍 검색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형물은 일단 제주도에서는 하지를 않는데요. 그리고 제가 검색을 정말 많이 해봤어요. 수술하신 분들의 블로그도 많이 보고 유방암 카페 들어가서 보니까 미혼인 경우에는 보형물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복부 재건을 해서 자가 이식을 많이 한다고 해요. 누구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많은 병원의 어, 의료진 분들이 자가 이식을 많이 권유를 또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말 큰 수술이에요. 보형물을 넣는 수술보다는 복부 재건하는 수술이 굉장히 길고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이 힘든 수술을 의사분들이 권유를 하겠어요. 그래도 그게 좀 나으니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폭풍 검색을 했는데 실제로 수술 부위를 찍은 블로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 그거 보고 엉엉 울었어요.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부위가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laughs> 아 이거 옷이 지금 돌아갔다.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제가 여러분들 사진 보면 놀라실까봐 지피티한테 그림으로 변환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부위가 넓어요. 그래서 충격을 받, 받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순간에는 그렇게 충격을 안 받았는데 집에 오다가 엄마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수술 과정을 엄마한테 얘기를 하고, 근데 갑자기 하늘이 핑핑 돌기 시작하는 거야. 그냥 도는 게 아니라요. 휙휙 도는 거예요. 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한쪽으로 쏠리게 막 하늘이 노래지고 어지럽고 막 속도 안 좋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네 의원을 갔더니 병원을 빨리 다시 가봐라. 제주도에 <laughs> 다시 가라. 그래서 가서 대기 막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대기를 하다가 간신히 들어갔어요. 중증 환자들 먼저 치료를 해야 되니까 그냥 어디 대기할 데가 없으니까 그냥 대기실 의자에 어지러우니까 누워가지고 일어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대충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응급실에 들어가서 병원복 싹 갈아입고 모든 검사를 다 마치고 다행히 선생님이 괜찮다는 거예요. 제 머리를 확확 자꾸 <laughs> 흔들기도 하시고 막 눈 이렇게 따라서 해보라고도 하시고, 그러니까 뇌가 혹시나 이제 문제가 있을까 봐 이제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다행히 정말 경과가 좋아서 일시적인 걸로 집에 와서 좀 자고 일어나니까 아침에는 두통이 좀 심한 거 빼놓고는 또 괜찮더라고요. 내일 성형외과 선생님하고 이제 상담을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배를 이만큼 찢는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진짜 충격이어서 보형물 생각하면 나가야 되는 또 번거로움이 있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이런 모든 과정들이 너무 저한테는 너무 스트레스였고, 물론 아프신 분들은 다 그렇겠지만 어쨌든 <laughs> 어, 이게 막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당장 수술은 칠월 이일이고요. 남편이랑은 지금 따로 살고 있거든요. 육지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저는 아이랑 둘이 이제 제주, 제주도에 살고 있었는데 진단 받은 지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돼가요, 사실은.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와가지고 계속 이제 집안일도 도와주고 애도 봐주고 저는 그동안 좀 많이 쉬었어요. 진짜 이상하게 계속 피곤하고 가슴 쪽이 엄청 아프고, 저는 원래 유방암 초기는 통증이 없다고 그랬는데 저는 처음부터 통증도 심했고 아프고 피곤하고 예민해지고요. 그리고 계속 진물도 나고 그러다가 나중에 피까지 나니까 이제 아 이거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왜냐면 건강검진 했을 때도 별게 없었거든요. 그때도 진물이 좀 나오는 상태였는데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또 암이라고 하는데 가슴이 큰 편인데 <laughs> 가슴 큰 게 좋은 게 하나도 없네요. 치밀 유방이고 석회화도 좀 있었고, 치밀 유방인 분들이 유선이 굉장히 발달한 분들이어가지고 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잘 생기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진짜 요즘에 제가 너무 막 몰골도 별거 아니고 유튜브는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었어요. 근데 다 옛날에 찍어놓은 영상들을 제가 이제서야 편집해서 올리는 거다 보니까 유방암 진단받고 친구들이 어디 그렇게 싸돌아다니냐, <laughs> 뭘 그렇게 먹으러 다니냐 하는데 다 옛날에 갔던 거를 이제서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계속 병원만 다니고 있었고 그 노련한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아, 뭐, 못 찍겠는 거예요. 저는 쑥스러워서. 그래서 병원에서는 민폐 끼치지 않게 살짝 진짜 말이 굉장히 두서없고 사실 좀 정신이 없는데 수술이 코앞이다 보니까 그 전에 영상 올리고 수술 받으러 가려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해요. 길어가지고 내용도 좀 되게 좋은 영상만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 많이 주무세요. 아프지 마시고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저는 제가 암 걸린 거는 잠 수면 부족이랑 그냥 스트레스 받는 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없어, 다른 게. 식습관은 먹는 건 그래도 잘 챙겨 먹었고 운동도 했고요. 근데 제가 굉장히 한 육 개월 동안 스트레스 너무 받았었어요. 진짜 돈 때문에. 이 돈이 문제지. 돈도 그렇고 몸을 좀 혹사해서 투잡 쓰리잡 뛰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일단 너무 피곤하니까 더 잠이 안 와요. 그래서 낮에는 일을 많이 하고 회사 일도 하고 막 투잡 쓰리잡도 뛰고 저녁 때는 집에 와서 거의 블로그 하거나 글 쓰거나 애 재워놓고도 막 새벽까지 막 영상 편집하고 이랬는데 이게 저한테는 굉장한 무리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제가 수술하는 거 조금씩 조금씩 뭐 쇼츠에도 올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또 찍을게요.